비
비.
크로스. 자, 형.
응?
오늘은 뭘 할까? 이번에 못 맞춤.
Murder escape.
아니, murder 아니다.
뭐냐?
Murder 말고 바로 여러분들 오늘 해볼 거는 빌드 배틀!
Murder. 네? <laughs> Murder 말고 murder 할 줄 알았는데.
Murder 아니다. 빌드 배틀로 갑니다. 자, 일단 지금 이거 지금 솔로전이거든?
응.
오랜만에 한번 솔로전 해보자.
비르도 베토르
빌드 배틀. 자, 일단 솔로전 바로 들어왔고요. 이게 같이 들어오면은 솔로전으로 되더라고요. 자, 일단 뭐야, 침대, 의자, 피자,
커피. 아, 베드는 너무 흔하잖아. 커피, 커피.
<coughs> 코, 코피?
커피.
하지만 코피가 압도적으로 없다.
아, 베드 이거.
아, 나, 나 투표 못했어.
아, 이거.
아!
아, 너무 흔하다고 이거.
잠깐, 침대? 됐다. 야, 누가 음악 틀었어! 음악 틀지 마! 이거 저작권 걸린다!
아, 이거 완전 흔한데?
주크박스 끄고요. 네. 꺼주면 됩니다. 주크박스 어차피 안 쓰기 때문에. 자, 일단 보자. 나는 이게 좋아. 딱 침대 컨셉을 다 잡았어, 지금. 슥.
음. 아, 침대 너무 흔한데 이거.
슥.
아,
형, 마크 침대 만들지 않겠지?
아, 설마.
에이, 어, 맞다! 나 저번에 예전에 침대 만들어서 제가 대박 난 적이 있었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 침대는 너무 흔하디 흔한데.
자, 제가 여러분들 대박을 냈던 그 작품이 있었는데, 그게 아마 못 올라가지 않았나? 아마도 제 그 음성 문제 때문에 못 올라갔던 기억이, 슬픈 기억이 난다. 자, 이 정도 해주고요. 저 뭐야, 벌써 사 분밖에 안 남았어? 뭐야? 근데 말하느라 슥슥슥슥. 알다, 요 뭐, 마, 마, 마크 침대도 뭐 침대 아니겠어? 그치?
에이, 설마 마크 침대 하려고? 와.
아,
와, 진짜 상상력이 없으시네요.
어? 형, 침대는 상상력이 뭐가 필요해? 침대는, 어? 누울 수, 누울 수만 있으면 침대지 뭐. <laughs>
아니, 어떻게 마크 침대를.
아니, 마크 침대, 그, 뭐, 그게 아니라, 제가 예전에 그 이제 침대 좀 만든 게 좀 기억이 나서, 슥슥 그렇게 만들라고요. 형, 형도 똑같은 거 아니야?
나 마크 침대는 안 만듭니다. 그런 어 상상력 없는 침대를 내가 만들 리가 있습니까?
응.
<laughs> 저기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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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뭐.
무의식, 무의식이 대답했어, 형. 의식의 흐름이라고 하잖아. 아무 말. 아무 말 대잔치. 슥. 잠깐, 이제 배, 이 침대 좀, 좀, 좀만 더 늘리고. 아, 너무 큰, 크게 지었다. 아직 벌써, 벌써 삼 분밖에 안 남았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했었죠.
예.
해가지고, 삭, 삭, 삭 하고 어떻게 했더라? 아, 이렇게, 이렇게 맞다. 기억나다. 이렇게 하고, 자, 자, 침대를 저희가 여러분들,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잖아요. 어허, 어허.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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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뭐, 뭐 만드는 거야 도대체?
응? 아, 이따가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절대 놀라지 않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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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조금은 놀라줘도 돼.
아.
쓱. 아, 근데 침대 너무 넓게 했다. 어, 침대를 좀 좁게 할걸. 자, 원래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막 여기다가 그 뭐지? 슥, 이거, 이거죠? 이렇게 하고, 자, 이런 식으로 슥슥슥.
뭐야, 아직 이 분이나 남았어? 나 벌써 다 했는데?
어? 벌써 다 했어, 형?
끝. 응.
자, 일단
아, 너무 쉽잖아 이거. 아이.
이렇게 해주고, 아, 눈을 어떡하지? 잠깐만. 잠깐, 얼굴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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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키워야 하나? 잠깐만. 슥슥슥, 슥슥, 쇽쇽쇽쇽. 이러면 대, 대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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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저, 예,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
대두, 대두 만드셨나봐요.
아, 아닙니다. 슥슥 이렇게 하고, 아, 나니까, 나니까 이걸로 하자. 네. 잠깐만, 이거 눈 감는 포쇼, 표현을 이렇게 해야 하는데?
에이, 서비스 한 번 더 해야지. 에이.
잠깐만, 얼굴이 너무 많은데? 아, 얼굴 너무 큰데? 많은 게 아니라? 잠깐만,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주고, 자, 일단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쇽쇽 쇽쇽. 아, 잠깐만, 아, 이거 먼저 만들었어야 했는데.
아, 이건 내가 일 등이다.
어? 그럴리가요. 아, 얼굴 면적 잘못했다.
어, 이거 면적을 잘못했나? 그렇다면 내가 일 등이다. 끝!
대충.
이지. 매우 쉽구만.
잠깐만, 몇 초 남았어? 십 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끝. 아, 끝. 오케이, very good.
어, 이 정도 하고, 핫! 잠깐만. 칠, 육, 아, 여유롭게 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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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 평균 찾아. 그렇지, 아, 됐어. 좋아. 아, 이 정도면 잘했어.
아, 내가 일 등이다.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이거? 이거 오리, 오리야?
아이,
오리?
너무 평범하구만. 에이.
오케이 정도 좀. 오리 때문에 귀여워서.
뭐야 이거? 아, 장난.
아니야? 봤어? 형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형 이렇게 표현 안 했지. 그냥 마크 침대 똑 만들어 놓고 뭐 했겠지.
아이, 제법 이건. 어, 뭐야, 이것도 제법인데?
어? 멋있군. 사실 이런 식으로 만들려고 했으나 뭐야 이건?
뭐야 이건?
아! 이거는 좀 여러분들 만, 덜 만들었기 때문에 예, 시간이 좀 부족하셨네.
구멍났어.
오, 아, 아까랑 똑같은데요?
에이, 너무
예, 방금 전분 걸 봐서 좀 완성은 됐으나 예, 비슷한 걸 봤기 때문에 예, 이 정도로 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우와, 이 정도, 이거는, 이거는 우승, 우승, 우승 후보인데?
제법이군. 센스 있군.
아!
아,
방금 저거 보고 이거 보니까 이상해졌네. 아, 빅민 형 거 언제 나옴?
아, 다들 푸드라. 아, 뭐야 이건?
뭐, 이거 뭐죠?
턴이야?
이거 침대가 맞죠? 아기 그거 표현한 것 같은데? 그래도 오케이 정도. 우와! 핑크 침대다.
제법인데? 얘도 우승 후보인데?
Good. 아, 잘하네, 다들. 아!
아!
아, 이 사람도 이거 자는 거 표현했다. 아이, 그래. 표현했으니, 에이. 오케이 정도 줌. 에?
응? 뭐지 이건?
아, 이거는 참, 이거 올라가서 딱 할 수 있게끔 해놓은 것 같은데, 좀 너무 별로였네요. 빅민.
침대 그 자체다.
형, 근데 그 전 애들이랑 좀 비슷한데?
침대 그 자체다. 이 디테일하게 쓰리디 한 거 봐라.
아, 일단 뭐 오케이 정도 주도록 하죠. 슥. 자, 일단 저 형이 나 푹 준 거 아니야?
아니야.
푹 줬네, 저 보니까.
아, 말도 안 돼!
아, 사 등이야, 형. 나 푹 줬지?
아니야.
뭐 줬는데, 그럼?
Good 줬어, good.
아, 그래? 구 정도 줬구나. 아, 그때 나 사 등이요. 아니, 근데 이 형, 이거 일 등, 이거는 일 등 할 만했다, 저거는.
아, 아, 그래. 저건 우승 후보 같긴 했어.
자, 그럼 일단 솔로 했으니까 이제 팀전으로 마무리하자.
오케이.
슥. 자, 일단 원래 팀전을 하려고 했으나 바로 시작이 돼가지고 일단 솔로전 침대전은 사 등, 형 몇 등 했어?
구등.
구 등? 자, 일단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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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전 가도록 하죠.
저.
어, 이 팀에 사람이 없네? 자, 일단 시작하자, 형. 우리 주제를 우리 잘 찾아야 돼. 곡괭이?
음.
보트 어때? 바, 배.
오케이, 보트 좋아.
보트, 보트. 얘들아, 보트! 보트로 갑시다! 뭔데, 이거? Spooky tree?
Spooky tree가 뭐야?
무서운, 무서운 나무.
아, 그 나무 괴물?
무서운 나무. 나무 괴물 그 같은 거지. 어, 그러니까 공포스러운 나무 이런 거죠. 자, 일단 그러면은 잔디로 형 내가 일단 땅을 깔게.
오케이, 일단 좀 두껍게 만들자, 얘. 얼굴 같은 거 표현하려면.
깔고, 그리고 여러분들 밤이어야죠. 무서운 나무면.
그렇지. 일단 내가 토대를 만들게.
뭐예요?
여기에 이제 얼굴 무서운 게 표현이 돼야 되니까 웬만하면 거대한 게 좋을 거야.
토대 만들고. 잠깐, 내 주변에 일단 나무 심고 있을 테니까 형 그거 만들고 있어봐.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 좀 큰 나무들 있는데 보다, 아, 큰 나무 좀 있어야겠지? 정글 나무 정도. 그리고 짜, 짜, 다른 나무들도 좀 있으면 좀 더 무서울 것 같아. 이거 빼고 빼. 짙은 참나무 묘목. 오케이, 좋아. 그리고 뼈가루로 키워주면 됩니다. 쓱. 잘 만들고 있구만. 슉. 자, 일단 짙은 참나무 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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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워.
아, 오랜만에 장인, 장인 정신을 한번.
키워. 왜 안, 왜 안 크지 이거? 이거 좀 너무 커서 그런가? 어, 뭐 안 자라네? 그럼 이거. 자, 이거 정글나무. 와, 형, 이거 왼쪽 게 더 괴물 같아.
뭐야 저거.
정글나무. 자, 이렇게 또 주변에 커다란 나무가 있어야겠다. 잠깐, 이렇게 또 작은 거?
근데 너무 가리면 안 돼.
어, 쬐끄만한 거 이제 좀 해주고요. 쬐끄만한 거. 아니, 정글나무로만 해도 되겠는데? 어, 그러네. 정글나무 이거 쬐끄만한 걸로 하면은 좀 되네요. 좀 애매한 거는 이제 두 개로 슥 해주고. 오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어, 똑같잖아 거의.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땅에 이거 그래도 해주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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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형, 이거 박쥐 날라다니면 좋지 않을까?
응.
그 갈매기, 갈매기, 갈매기 같은 거 형 잘 만들죠. <laughs> 그때 빅미 형이 만들었던 갈매기. 슥. 커다란 거 하나 해주고. 따다다다다다. 왜 안 자라 이거? 너무 여기 근처라서 안 자라네. 그러면 이거 하나만 해야겠다. 됐다. 오, 크게 자랐어. 형 뭐야, 되게 열심히 만드는데 형 대화는 해야지?
일단 잠깐만 바닥 뿌리 디테일 신경 쓰고 있어.
오, 나이스. 근데 이거 괴물이니까 얼굴 있어야 돼, 얼굴.
어, 알아. 그거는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일단 나무 괴물의 형상을 만들기 위해서 배경을 좀 해야겠어.
자, 형상 만들. 그 나무 괴물은 팔, 팔 있잖아, 팔.
어, 맞아. 그 이따 그건 위에 가지 뿌리 같은 것도 해야 되고. 일단
삼 분밖에 안 남았어. 내가 그건 나무 좀 심고. 이게 지금 빅민 형이 만들어 놓은 거라 제가 지금 어떻게 좀 건들 수가 없어. 아, 뭐야, 어디야? 이거 나 갇혔어. 이거 건들 수가 없어요. 일단 내가 주변이라도 꾸며놓자. 슉.
슉! 그러면 형 눈을 그걸로 하자.
그리고 주변에 뭐?
발광석. 어때?
발광석?
발광석으로 해야 보일 거 아니야?
그, 그, 그 redstone 막 그 밝게 하지 않, 팔 수 있지 않나?
그니까
redstone 블록?
redstone? 어, 할 수 있어. 이 눈, 눈 간격이, 간격이 짧, 짧은데 형?
아, 이게 낫겠다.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눈.
눈이야 이게? 이거 그냥 stump 아니야 stump?
응. 이거 밝게 되나?
이거 레드 토치 있어야 돼. 아! 이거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 일단 뭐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약간 좀 다르긴 한데, 뭐? 이렇게 하고 해야지 형. 어? 그러면 이게 다 보이는데?
오, 그러네.
어, 이 redstone이 왜 안 밝혀지죠? 이거 원래 redstone torch 하면 밝아지는데? 어? 안 밝아진다. 뭐야? 형 눈은 그걸로 해야겠는데?
그런가?
그 뭐냐, 발광석으로 해야겠는데?
오케이. 일단 이것저것 다 테스트해봐. 뭐가 더 무서운지. 어, 이, 이분, 이분 좀 얼추 된 것 같기도 하고.
발광석으로 일단 해볼게요. 아, 발광석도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발광석은 좀 안 무서워. 이게 딱 저 redstone이 빛나야 되는데 이게.
아니면 이렇게 하고 눈썹을 그리면, 눈썹을 빨간색으로 하지 말고 검은색으로 해.
안 되겠다. 일단 네가 표정 책임지고 있어. 나 그 외에 해야 될 게 너무 많아.
오케이 오케이. 슥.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아, 근데 이것도 이상한데. 눈, 나무에 눈썹이 있다? 아, 그것도 좀 아닌 것 같은데.
눈썹은 좀 이상해.
아니, 눈이 좀 강조가 돼야 하는데.
그러니까 눈이랑 입이 제일 하이라이트란 말이야. 무서운 거.
근데 이미 뭐 공간도 좀 좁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야 하나? 아, 이게 나, 낫겠죠 여러분들? 아니면 이렇게 하고나. 아, 그 눈이
오, 야, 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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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좀 그럴싸하게 됐어.
아, 그래?
봐봐.
보자. 오! 형 머리, 머리카락, 머리카락 조금 있어야지.
괜찮지? 살짝만, 살짝만. 이따가 해, 추가하자.
이게 지금 머리카락이 좀, 아, 그냥 이 형, 이, 이 정도로만 하면 되겠다. 그냥 눈 이렇게 하자.
아, 근데 좀 빛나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주변에 발광석도 좀 있어야 돼.
발광석은 땅에다 이런데 좀 밑에서 위로 보이게끔. 이거 어때?
여기 나무 사이에 하나 넣어두면 돼, 위에.
타, 탈모야, 탈모?
살짝만.
탈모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 나무 괴물입니다. 어, 삼십 초밖에 안 남았어.
어, 괜찮은데?
나름 나쁘지 않아요?
야, 우리 우승하겠는데, 이거?
아, 근데 잠깐, 얼굴이 좀, 아, 이거 알아볼까? 알아보겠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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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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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아, 손, 손, 손! 어떻게, 어떻게 돼? 대충, 짧게라도 해놔, 짧게라도. 어, 여기 나, 여기 나무, 나무가 있어서 안 된다.
일단 왼손은 했어. 그렇지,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오, 우리 괜찮아.
오, 야, 나쁘지 않다. 아, 뭐야, 이거.
야, 이씨. 야, 우리가 훨씬 잘했다, 이거.
이, 뭐야, 이거. 아, 이거는 근데 공포 분위기를 좀 한 것 같긴 한데, 푹.
리얼.
오!
음, 본 컨셉이지?
뭔가 집을 만들어서 공포를? 어, 나 렉 먹어, 지금 계속.
에헤이.
계속 렉 먹어. 어, 잠깐만. 아, 이거 심사해야 돼요! 야, 에픽 줬어, 아까 그거!
야, 미쳤니? 오, 이거 좀 괜찮은데? Good. 야, 근데 이거,
아, 푹 줬어, 이거. 나 이거 푹 줬어. 와, 여러분들 보이세요? 아, 이제 왜 우리 걸, 아, 아, 아,
와, 이건 에픽이다, 이건. 야, 푹 뜬 사람 뭐야, 자수해라. 이건 진짜 에픽이다.
아, 잠깐만, 형, 나 지금, 아, 이거 심사가 안 돼, 나 지금, 아! 와, 완전 렉 심해!
이거는 우리 진, 어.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나무 이런 식으로 보면 돼요, 그냥. 예?
뭐야, 우리 왜 어떻게 알지? 아, 유튜브, 아, 우리 와이티 여기.
와이티잖아. 뭘 어떻게 알아, 형.
아, 우리 진짜 완벽했는데. 이건 진짜 일 등이다, 이건. 여태까지 중 우리 게 제일 낫다.
아, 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지금 심사를 못하고 있어요.
와, 야, 이, 이빨 디테일 봐!
형, 형은 보고 있지만 난 지금 렉 때문에 못 봐.
귀여워.
아, 아, 됐다. 아, 이제 렉 풀렸어. 아.
아까 되게 우리의 경쟁 후보 하나 나왔어.
아, 그래요? 자, 일단 여러분들 렉으로 아마 일단 영상 올라갈 텐데 잘 봐주시길 바랄게요. 어, 뭐야. 오, 괜찮은데 이거?
제발, 우리 경쟁자 한 명밖에 없어. 우리 할만해.
자, 일단 저는 경쟁자가 어떻게 생긴지 몰라요.
그렇지!
와! 그렇지!
압도적인 일 등! 야, 우리, 야, 진짜 잘 만들었어, 우리 봐봐, 이거.
일 등을 할 줄 알았다.
야, 이거.
야, 솔직히, 솔직히 인정. 솔직히 인정.
이건 진짜 우승 각이었다, 이거. 우리 너무 잘 만들었다.
아, 자, 여러분들 진짜 저희가 완전 인생작이었습니다.
아.
와.
와, 이거 너무 잘 만들었어.
주변 딱 분위기도 딱 좋았고 괜찮았네. 아, 근데 아쉬운 건 형, 내가 그 녹화하면 여러분들 가끔 렉 먹거든요.
심지어,
이게 가끔 얘가 좀 막 갈 때가 있는데 중간에 좀 잠시 뭐 비 때문인지 몰라도 막 가가지고 아, 못 봤어 중간 것들을.
근데 괜찮아. 우리의 경쟁자가 될 만한 건 없었고, 이 등이랑 십칠 점 차이야. 압도적이야.
형, 그리고 나 이상한 거, 그 이상한 거라 하면 안 되지만 에픽 줬었어 그냥 갑자기.
아, 그래?
어, 렉 때문에. 아,
그런데도 우리는 압도적인 일 등이다.
어, 그런데도 우리는 여러분들 일 등을 했습니다.
와, 압도적이었다, 이건.
야, 진짜 근데 멋있었다 건축물.
그렇다. 아, 이거 역대급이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솔로전에서 어, 침대 어, 만들어 봤고요. 자, 두 번째는 자, 이제 무서운 나무 어, 라고 그냥 보시면 되는데 잘 만든 것 같네요. 역시 비빅이다.
야, 벌써 됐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끝.